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천사농원입니다. 행복한 오후, 주말 오후입니다. 오늘은 안양천에 가서 제가 걷기를 하고 왔더니 <laughs> 무릎이 조금 아파요. 그렇지만 어려운 이웃을 돕는 행사에서요 함께하고 왔습니다. 안양천에 갔더니 국화꽃도 예쁘고 장미꽃도 아직은 너무 예쁘게 피어 있더라고요. 늘 다육이만 보느라 이뻐 이뻐 하고 있었는데 그 안양천의 그 넓은 들녘에 이쁘게 피어있는 꽃들도 너무 예뻤고요. 저희 집 앞에 단풍들이 정말 불긋불긋하게 들고 있는데 아직 안양천에는 광명에 있는 은행나무 그런 것들이 정말 예쁘거든요. 벚꽃나무랑. 근데 아직 물은 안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이 시간 이렇게 멋지고 예쁘게 잘 물들고 있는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 구경시켜드리고 소개시켜드리고 판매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멀리 계신 분들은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가까이 계신 분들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시간 내셔서 요즘 다육이 구경하기 참 좋은 계절이에요. 하루가 다르게 예뻐지고 있거든요. 요렇게 한번 돌려서 보여드려 볼까요? 요렇게 멋진 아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저쪽에 있는 에어니움 속 아가들, 블랙캐시미어, 흑법사 철화, 할로윈 철화, 또 민경 이런 아이들을 이쪽으로 옮겨 놓았어요. 그랬더니 더욱 멋져지죠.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요 판매 영상 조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멀로 철화입니다. 다 곱게 물들고 있는 이 아이는 자, 생얼이 작년에 없었는데 이번에 올여름에 이렇게 생얼이 함께 갖춰지고 있는 이 아이입니다. 오늘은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자, 식물만 멀로 철화 20cm 이상 되는 겁니다. 자, 이 아이는 20만원 드리겠습니다. 자, 핑크루비입니다. 아우, 이제 피멍이 들어가고 있는 이 아이는요. 자, 사이즈는 13cm 정도 되고 머리두수는 그래도 많아요. 자, 이 아이는 4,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자, 이 아이 창입니다. 창이 볼까요? 이름을 좀 볼까요? 레드바론이에요. 레드바론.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15,000원 드리겠습니다. 레드바론 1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앙팡금입니다. 앙팡금이 이렇게 예뻐지고 있는데요.
목대가 다 이제 제가 봄부터 키운 아이라서 목대가 정말 멋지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이렇게 색감도 예쁩니다. 양판금은 5,000원 드립니다. 자, 뒤에 있는 아이 뭘까요? 원종 복랑금입니다. 원종 복랑금 완전 목둥이에요. 그리고 화분도 이렇게 멋진 아이인데요. 이 아이 세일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화분채 4만원 드립니다. 방울복랑금은 지금 이 아이는 옆으로 가로로 15cm 정도, 17cm 정도 되고 세로는 20cm 이상 됩니다. 너무 예쁘죠? 달궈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화분도 똑같고 수형도 똑같은 이 아이 두 개 있습니다. 자, 4만원 드립니다. 화분채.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쁘죠? 머리두수도 이렇게 예쁘고 달궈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휴밀리스 9,000원 드립니다. 자, 너무 예쁘죠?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이 아이는 줄리어스라는 아이입니다. 와, 이렇게 예뻐요. 물들고 군생이어서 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화분채 18,000원 드립니다. 없으신 분들 득템하세요. 이렇게 따글따글 달궈진 아이들은 흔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강추해드립니다. 화분채 18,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파피스 로즈입니다. 파피스 로즈. 자, 화분채 이 아이는 20cm 이상이고요. 군생이고요. 철화가 풀려서 너무 예쁜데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파피스 로즈 세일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4만원 드리겠습니다. 분채 빨갛게 물듦이 정말 멋질 아이인데요. 가을이 깊어갈수록 정말 멋져질 이 아이, 여러분 이 아이 득템하세요. 파피스 로즈 4,000원 드립니다. 와, 이 아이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와, 이렇게 색감이 물들고 멋져요. 이 아이들 저렴이 오늘 드리니까 두 개씩 사셔서 합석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이름이 갑자기 그래서요. 매직잼 골드 금입니다. 매직잼 골드입니다. 매직잼 골드. 자, 이 아이는 5,000원씩 드립니다. 자, 너무 예쁘죠? 강추해 드립니다. 와, 이 아이가 겉은 빨갛고 속은 노랗게 물드는 골드잼. 자, 이 아이는 자, 5,000원씩 드립니다. 이 아이는 네트지아입니다. 네트지아 하나 있는데요. 이 아이 수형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께 7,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와, 이 아이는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가 이제 포랑이가 왔었는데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피멍이 들어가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너무 멋진 모습으로 뽐내겠죠. 금기도 살짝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너무 예쁜 아이 올리비아 군생 15cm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멋진 아이 10,000원 드립니다. 올리비아 군생 10,000원. 자, 이 아이는 블루엘프입니다. 블루엘프 너무 예쁜 이 아이는 머리 두수도 많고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직 이제 따글따글하게 달궈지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머리 두수도 많고 예쁜 아이 블루엘프, 이 아이 합식하세요. 자, 오늘 특가 세일합니다. 4,000원 드립니다. 블루엘프 특가 세일합니다. 4,000원. 머리 두수도 많고 13cm에서 15cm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블루엘프 이제 가을이 깊어질수록 손꽃이 빨긋빨긋하고 예뻐질 건데요. 자, 여러분들 득템하세요. 자, 이 아이는 천도아입니다. 너무 멋지고 예쁜데 여러분, 요거 이 아이 하나 있거든요. 구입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멋져요. 자, 천도아 오늘은 2만원 드리겠습니다. 오, 너무 멋지죠? 와, 이 아이 진짜 환상적으로 멋져요. 자, 이 아이는 할로윈 철화입니다. 할로윈 철화. 이렇게 예쁜 아이, 이 아이는 화분에 심겨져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철화가 풀려가고 있고요. 이 아이 큰 대품, 화분, 큰 화분에 심어주면 내년 봄 되면 이제 얘네들이 철화가 풀리면서 아주 동글동글 너무 멋져질 건데요. 자, 이 아이 3만원 드립니다. 할로윈 철화 3만원 드립니다. <laughs> 오, 장사꾼 모드 같아서요. 조금 반전하겠습니다. <laughs> 자, 레드폴입니다. 레드폴. 제가 지난번에 놀이터 친구하고 농장에 가서요, 요 아이 추천받아서 사가지고 왔는데 레드폴. 자, 오늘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자, 레드폴 요 아이 9,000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빨갛고 예쁘고요. 옆에 살짝 이 옆에 더 예쁜 아이 또 있어요. 이렇게 예뻐요. 와, 손꽃이 환상적으로 예쁘죠? 다 이두예요. 이렇게 멋진 아이. 자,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레드퀸입니다. 레드퀸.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오늘은 8,000원 드리겠습니다. 레드퀸 3개 있어요. 8,000원. 특가 세일하니까요. 구입해서 한번 키워보세요. 레드퀸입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미니 누베라입니다. 미니 누베라. 이제 핑크 빨갛게 물들어줄 아이인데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밥도 많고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오늘 10,000원 드립니다. 미니 누베라 10,000원 드립니다. 센치는 14cm에서 15cm 정도 됩니다. 와, 너무 예쁜데 이 아이 누베라. 자, 10,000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자, 옆에 있는 아이 금황성입니다. 황금성이라고 합니다. 자꾸 금황성인데, 와, 이렇게 단풍이 멋지게 예쁘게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나무로 완전 목질화가 되었습니다. 와, 이렇게 예쁜 아이, 이 아이는 금황성 오늘 세일해 드리겠습니다. 8,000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와, 이제 너무 예쁘죠? 단풍 구경 갈 필요가 없어. 이 아이는 지금 사다가 분갈이 해주시면 초겨울에 멋지게 멋진 꽃이 피어서 여러분들께 행복을 줄 겁니다. 금왕성 8,000원 드립니다. 자, 손꽃이 예쁜 이 아이 뭘까요? 자, 너무 멋지고 예쁜 아이. 와, 사이즈도 좋고 목대도 좋습니다. 제가 사서 뒤쪽에서 키웠던 아이인데요. 이렇게 멋지고 예뻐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오늘 특가 세일. 자, 16,000원 드립니다. 손꽃이 빨긋빨긋 노릇노릇 해주면서 멋진 아이인데요. 이 아이 조금 큰 분에 심어 놓으시면 가을이 깊어질수록 환상적으로 예뻐질 겁니다. 자, 이 아이 득템하세요. 너우 철화 16,000원 드립니다. 오늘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와, 그동안 여러분들께 소개 안 해드리고 있는 동안 이제 몇 아이 안 남았는데 할로윈입니다. 할로윈. 한 몸이고 예뻐요. 근데 이렇게 이쁘게 물들었어요. 예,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이 아이들 파랭이었었는데 이거보다 훨씬 퍼랭이었어요. 근데 물이 이렇게 예쁘게 멋지게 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이제 가져다가 화분에 심어주시면 얼마나 예뻐질까요? 강추해 드립니다. 이 아이 가격도 싸니까 키우셔갖고 지인들한테 하나씩 크리스마스 때 그럴 때 아니면 추수감사절 때 그럴 때 선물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할로윈 요 아이 한 몸이에요. 근데 너무 예쁘죠? 이 아이 5,000원 드립니다. 자, 할로윈 있었다면 여기에는 할로윈 철화가 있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이렇게 목대도 이렇게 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통목대도 있고요. 이 아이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15cm 이상은 다 됩니다. 이렇게 통목대고 너무 멋진데요. 여러분께 늘 강조하지만 이렇게 이쁜 아이들 한 겨울만 나면요, 이제 화분에 심으셔가지고 한겨울 나고 나면은 얘네들이 정말 예쁘게 피면서 이게 철화가 피면서 멋져져요. 그러면 가격이 높아지잖아요. 여러분들 저렴하게 사셔서 한번 키워보세요. 옥상 다육 하시는 분들도 베란다 다육 하시는 분들도 이 아이는 키우시기가 좋습니다. 자, 10,000원 드립니다. 10,000원씩. 이 아이 하나 캐시미어 철화 있습니다. 캐시미어 철화 이렇게 풀리고 있는데요. 보이실까요? 캐시미어 철화도 한 개 있는데 이 아이도 10,000원 드립니다. 야, 빨리빨리 가고 있죠. 자, 둥근잎 비치 후르데입니다. 이렇게 노릇노릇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요. 둥근잎 비치 후르데 이렇게 예쁜 아이들 사셔가지고 조금 큰 농분에 심으셔갖고 합식하셔도 좋고요. 그냥 키우셔도 좋습니다. 둥근잎 비치 후르데는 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누굴까요? 볼까요, 여러분? 와, 이렇게 멋져요. 분이 예뻐요. 이 아이는 정말 백연 닮았어요, 여러분. 이 아이 백연은 비싼데 이 아이들 저렴하게 제가 드리고 있는데요. 자, 트럼소 8,000원 드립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커요. 15cm 거의 다 돼요. 14cm 정도 되고 입장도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트럼소 8,000원 드립니다. 득템하세요. 트럼소 8,000원. 자, 이 아이는 누다입니다. 제가 이 아이들 노숙장에서 잘 키웠는데 이제 노릇노릇 익어가고 있죠. 자, 오늘 누다 5,000원 드립니다. 득템하세요. 누다 5,000원. 자, 너무 예쁘죠. 진짜 이 아이들 사셔가지고 따글따글 달그면 예쁩니다. 강추해 드립니다. 자, 핑크베라입니다. 핑크베라. 핑크베라는 요 아이들 두 개 있는데요. 요 아이들 5,000원씩 드립니다. 핑크베라 5,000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좀 보세요. 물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보다 훨씬 빨갛게 물들어줄 아이들입니다. 자, 이 아이는 자라고사입니다. 자라고사. 오, 너무 예쁘죠? 와, 이 아이 색깔이 환상적으로 예쁠 겁니다. 이 아이 핑크 자라고사. 없으신 분들 득템하세요. 오늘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자라고사 이 아이는 5,000원 드립니다. 5,000원, 자라고사 5,000원. 13cm에서 15cm 됩니다. 자, 이 아이 보실까요? 자, 이 아이는 레몬크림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잘못 드렸더라고요. 레몬크림인데, 와, 색깔이 이렇게 송곳이 빨긋빨긋해지면서 노릇노릇하게요. 너무 예뻐질 이 아이입니다. 강추합니다. 이 아이 너무 예쁘고 멋져요. 자, 레몬크림, 이 아이 목대가 예쁘고 멋진 아이, 달궈진 아이입니다. 제가 오래도록 키웠던 아이거든요. 여러분들 이 아이는 10,000원 드립니다. 자, 뒤쪽으로 살짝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면서 이거 보여드릴까요? <laughs> 제가 이렇게 멋진 아이들 화분에 옮겨서 한번 심어주었습니다. 저희 집 다리에 위에. 와, 이 아이는 라울 군생. 여러분들께 18,000원에, 17,000원에 팔았더니 팔고서 요거 하나 남은 아이 이렇게 식재해 주었고요. 와, 이 둥그러다니는 화분에 이렇게 멋진 백봉을 심어두었더니 이렇게 멋지고 예뻐요. 또 이 아이, 와, 녹기란 녹기란.
여름에도 봄 되면 아주 노랗게 꽃이 피어주는 아이인데 너무 멋지죠. 여러분들 두고 개업식에 가실 때나 집들이 가실 때 이런 거 한번 이용해 보세요. 너무 예쁘고 멋집니다. 와, 이 아이는 선인장도 있어요. 자, 이쪽에 와서 이 아이 누비도나입니다. 누비도나 7,000원 드립니다. 따글따글하게 굳어졌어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목대까지 빨갛게 물들었어요. 누비도나 7,000원 드립니다. 누비도나 7,000원. 옆에 있는 이 아이는 마순입니다. 마순. 와, 군생은 팔고 이렇게 요거 외두짜리가 있는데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외로우면 두 개, 세 개 합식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이 아이 세일해드려요. 완전 세일 6,000원 드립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레몬로즈입니다. 와, 너무 예뻐요. 목대가 환상적으로 예쁘고 또 노릇노릇 익어가는 모습도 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철화로 이렇게 엮이고요. 너무 예쁜 이 아이들 오늘 저렴이 드리겠습니다. 레몬로즈 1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스노우킨 금입니다. 스노우킨 금. 와, 이렇게 보라보라. 와, 보라보라한 잎장 속에 하얗게 뽀얀 분을 내주는데요. 그 사이로 금이 이렇게 살짝이 살짝이 보여주는 게 너무 멋지고 예뻐요. 자, 스노우킹 금은 10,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블루추입니다. 블루추. 와, 봄에 제가 사다가 이렇게 키웠는데 이 아이는 월동도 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베란다에서 키우시기 좋은 아이인데요. 이제 가을에는 이 아이들이 가을에 꽃도 많이 펴준다 해요. 자, 오늘 이 아이는 3,000원 드립니다. 3,000원 블루초 3,000원씩 드립니다. 집에 없으신 분들 이 아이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누다 군생입니다. 자, 누다 이 아이 이렇게 멋진 아이 10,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멋지죠? 자, 이 아이 백봉입니다. 백봉. 자, 백봉 이 아이는 두 개 5,000원 드릴게요. 백봉 두 개 5,000원, 한 개 3,000원. 자, 이 아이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렇게 블루엘프가 이렇게 예쁘게 끝을 빨갛게 물들여주고 있죠. 너무 예쁜 이 아이들. 와, 이렇게 멋져요. 이 속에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너무 멋지죠. 이렇게 멋진 아이들 중대품 블루엘프 9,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키싱입니다. 키싱. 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물이 환상적으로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예쁜 이 아이 키싱. 오늘 7,000원 드립니다. 키싱 7,000원 드립니다. 자, 스파이시 로즈입니다. 이 아이들이 이렇게 색감이 빨갛게 물들어요. 진짜 몸값 좀 하던 아이들인데 오늘 15,000원씩 드립니다. 너무 예뻐요. 없으신 분들은 한번 키워보세요. 스파이시 로즈 15,000원씩. 1두도 15,000원, 2두도 15,000원 드립니다. 자, 옆에 있는 아이 보실까요? 방울복랑금입니다. 방울복랑금 너무 예쁘죠? 와, 빨갛게 꼭지점을 찍어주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득템하세요. 이 아이 7,000원 드립니다. 머리 두수도 많고 예쁘고 건강합니다. 이렇게 멋진 방울복랑금 7,000원 드리겠습니다. 옆에 있는 이 아이는 석연화입니다. 석연화. 드디어 핑크핑크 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름을 잘 지내고 가을 돼서요. 이렇게 머리 두수도 밑에서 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뻐서 핑크핑크해질 이 아이들, 목대도 예쁜 아이들 10,000원 드립니다. 득템하세요. 핑크, 석연화 10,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 파랑새 2두짜리 득템하세요. 파랑새 2두. 이 아이 오늘 7,000원 드리겠습니다. 파랑새 2두 두 개 있습니다. 7,000원 드립니다. 파랑새 두 개 7,000원씩 2두. 자, 무지개 여신입니다. 무지개 여신이 이렇게 예뻐요. 와, 너무 예쁘죠? 와, 보라 보라 하지 못해서 정말 환상적으로 예쁜데 이 아이들이 밑에서 자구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 파피스 로즈, 아니 무지개 여신 오늘 세일해 드립니다. 오늘만 세일하겠습니다. 이 가격에 7,000원 드립니다. 무지개 여신 7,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군생, 아르제 군생. 자, 이 아이 10,000원 드립니다. 머리 두수도 많고요. 너무 예뻐요. 자, 아르제 군생 10,000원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자, 오팔리나 이렇게 예뻐요. 목대도 이렇게 예쁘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 뭐 오팔리나 2두입니다. 오늘 오팔리나도 7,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환상적인 색깔 아니에요? 너무 예뻐요. 따글따글하고 목대도 있고요. 너무 예쁜 이 아이는 오팔리나 오늘만 7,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양진입니다. 양진. 자, 양진 너무 예쁘죠? 와, 이 아이 예뻐질 겁니다. 대품입니다. 양진 이 아이는 이렇게 머리 두수도 많고 이렇게 큰 아이도 15,000원. 이 아이 머리 두수 많고 조금 잎장이 적은 아이, 달궈진 아이도 15,000원입니다. 자, 양진 15,000원 드립니다. 자, 이 아이는 뭘까요? 나나후꾸미입니다. 나나후꾸미 이 아이 득템하세요. 오늘만 10,000원 드립니다. 머리 두수도 많고 15cm 이상입니다. 자, 머리 두수도 많고 예쁜 아이 나나 후꾸미. 자, 10,000원 드립니다. 자, 이쪽으로 와서요. 요거 소개시켜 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가 아주 빨갛고 노랗게 물들을 염자입니다. 꽃염자인데요. 여름에 물이 빠졌다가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는 2개 5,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염자 2개 5,000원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가을이 너무 예뻐지고 있어서 다 외출도 하시고 행복한 단풍놀이도 하시고 하는데요. 다육사랑 천사농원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작년 9월 말에 요 가게를 인수해가지고 어느덧 제가 오픈한 지가 1년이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10월 말에는 저희가 감사 세일도 많이 할 거고 선물도 많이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자님들이 1000명 될 때에는 많은 선물과 함께 그동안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 이벤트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힘들고 또 어렵지만 다육사랑 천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눌러주셔서요. 천해 이벤트 빨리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늘 다육사랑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